안녕하세요, 소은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타오바오에서 주문했던 것이 왔어요. 이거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택배 기다리느라 완전 못 봐준 줄 알았습니다. 이거 뜯는 거 맞나? 이거 뜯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요. 잘못 뜯을 뻔했네요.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잠시만요. 이 주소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양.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 왔네. 이건 뭐지? 덤인가 본데요? 우선은 하나씩 다 뺄게요. 메모지를 보기 전에 이거부터 볼게요. 이건 어디로 뜯는 거죠? 오! 얼마 없네요. <laughs> 큰 기대를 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게 100장이라고? 이게 이렇게 해서 100장인가 봅니다. 이건 뭐 없나요? 뭐 없네요. 자, 봅시다.
이거 너무 예쁘다. 사기 잘한 것 같아. 다음에 하나 더 주문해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100장. 두께는 이 정도. 하나씩 볼게요. 오, 이런 스티커네요. 퀄리티는 모르겠어요. 딸기. 오, 파랑파랑한 캔디 느낌. 요거 딱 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A7 다이어리다가 쓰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얘는 뭐지? <laughs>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라면 먹고 있는 것 봐. 귀엽다. 장수가 엄청 많은데요. 근데 이거 보관 파일이 없는데? 큰일 났다. 보관 파일을 하나 사야 되겠는데요? 아, 이 삐에로 뭐야? 삐에로 아닌가? 아, 꽃게 맛있겠다. 오, 크지막하고 좋고요.
오, 이거는 바다 느낌. 이건 뭔가 너무 귀여워요. 근데 택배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얘는 우주 느낌인가요? 해피. 아, 진짜 많다. 오, 완전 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고양이.
마지막 이렇게 총 100장. 어우씨, 잘 안 잡히네. 100장이었고요. 다음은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한번 주문해봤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종이 느낌이네요. 하트. 이건 폴라로이드 느낌인데 풀테이프로 붙여야 되는 건가 본데요. 별도 있고 영어도 있고요. 사각. 얘는 완전히 폴라로이드 모양인데. 요거랑 요거. 이렇게. 아, 잠시만요.
이것도 종이 느낌. 요거랑 요거, 여기도 글씨가 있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다. 예쁘긴 한데 이건 어디다 쓰는 걸까요? 근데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원형 그리고 폴라로이드 모양 이렇게 있습니다. 사각도 있고 마지막 이렇게 있고요. 이거 얘랑 따로 넣어야 되겠는데? 자, 다음은 제가 이거 종류별로 다 살려 했었거든요. 근데 메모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만 샀고요. 이거부터 볼게요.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뜯어서 쓰는 떡 메모지인데요. 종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두껍고요. 이제 한 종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 다섯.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요거랑 요것도 괜찮고요. 그냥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하나, 그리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다음에는 품절되기 전에 사야 되겠네. 초록 계열. 이게 이런 식으로 덮여져 있으니까 먼지도 안 탈 것 같고 괜찮네요. 얘도 굉장히 종이가 두껍습니다. 유채꽃 모양도 이쁘다. 와우. 오! 근데 얘는 조금 별로네요. <laughs> 이 마지막 거는. 오케이. 샀고요. 다음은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주문한 거는. 자, 얘도 굉장히 두껍네요. 두껍습니다. 체크가 다 예뻐요. 근데 종이 재질은 나쁘지 않아요. 요거랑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 마지막 거는 좀 별로네요. 근데 종이 재질이 왜 이러냐. 그래도 이쁘면 장땡. 자, 이렇게 샀는데요. 다음에도 또 구매할 의향이 있다면 요 메모지랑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거 스티커 세트 이제 또 구매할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좀 궁금해서 사봤는데 삐삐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럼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